수 있고 그런 사람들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단체로
그 12시, 1시 반에 내 축구협회를 300장 받아놨는데.
기서봐.
어디 가세요?
하자.
아니 뭐 풀려면 빨갛고 하얀색이고.
야, 기서봐. 하루 자 제차가 자고 가야 되니까.
그렇지.
아우.
이런 심한데 못 와, 이건 말이 안 되는데.
너 혼자 있느라고.
성수 바뀌다. 그때 이 멤버가 아닌 거 아니야? 성수?
혁순이 자리다, 혁순이 자리. 혁순이 뛴다. 그렇지, 늦었다.
됐다, 됐다.
아우.
그때 그 멤버 아니죠? 이게 3대0 팀이라는
갱조라, 갱조. 야.
저거야지. 이기면
아이고, 씨.
오. 야.
아! 오!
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아유.
이경기, 고성군, 합천군 출전 선수 명단 제출해주세요. A구장 이경기, 고성군, 합천군 출전 선수 명단 제출해주세요.
오.
또 줘, 또 줘, 없으면 간다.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아우.
혼자 쳐라 인근아.
됐다.
아우 씨. 아이고야, 아이고야.
신분증 있어야 되지 않아요?
없어요, 형님. 형님 신분증 필요 없어요. AD 카드만.
핸들! 야!
야, 씨, 안 보네.
아니, 야, 골키퍼가.
오.
간다!
아우.
게임이라는 게 참.
사이드 비었다. 사이드 봐라. 사이드로.
오씨.
또 기섭이 또 뛴다. 기섭이. 나도 돼. 사이드! 사이드!
아,
아. 야, 좀 더 사이드 봐.
왼발이 안 되겠다.
그렇지. 오케이.
줬다.
됐다, 됐다.
아, 좋다. 좋다. 와, 좋다.
에! 와!
됐어, 됐어, 됐어.
보슬 형님, 일어나시고 왔다 갔다 하십시오.
야, 창도!
창도 형,
창도 빠져! 창도 빠져!
됐는데요. 어.
아우! 간다, 형준이 간다! 가운데 들어가야 돼, 가운데 들어가야 돼!
A구장 고성군, 합천군 출전 선수 명단 제출해주세요. 다시 한번 전달합니다.
올려?
고성군, 합천군 출전 선수 명단 제출해주세요.
올려, 올려!
아이고.
현진이 옛날 빨랐는데 맞지? 맞지?
규섭아 나와라. 규섭 빠져나와.
기서 벌려, 기서 벌려.
재진이도 이제 60대가 돼가는, 60대가 되려면
그렇지. 혼자 해봐 임마.
중앙 좋아.
어, 씨, 저 오빠 언제 저기까지.
아이고.
아, 그 씨, 거기서 할까 못하나, 씨. 아유.
규섭아 들어가야 돼. 안으로 들어가야 돼. 마무리야. 마지막이야. 규섭아 마지막 공격이야. 돌아 뛰라. 돌아 뛰라. 사이드 사이드. 간다.
5분 전에 전화 드리고 갈게요.
20만 원
아이.
공주준 내방 줘야 되나?
야 현진이 더 올려, 더 올려. 성수 더 올려. 어우 야 깊다 깊어. 깊다 깊어.
어?
아유.
아우.
아.
접어야지.
자는 빗맞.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흡연 및 음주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해결해! 혼자가!
다시 한번 전달합니다. 경기장 내에서는 흡연 및 음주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형님. 2대 0으로 이기고 있어. <laughs>
좋아. 주장 좋아.
또 접나?
에이. 아유.
출전 선수 장비 검진하겠습니다. 장비 착용하시고 본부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간 건가?
완전 그냥 접나?
장비 착용하시고 본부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반대로 적었네. 죄송합니다. 반대로 적었어요. 아, 안 보이네. 자, 세 명 다 지 동기들끼리 한 군데 모아놨더니 아고라고라고 저들은 지들끼리 잡았네.
아이고.